허락하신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7절 합독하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오늘은 사랑의 책망이란 제하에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2장 1절 말씀 다시 보시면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베소가 어디일까요? 지도로 잠깐 보시면 오늘날 이 튀르키예 서해 안쪽에 위치해 있는 도시입니다. 밧모섬과 굉장히 가까운 곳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지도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에베소는 이 팍스 로마나 시대부터 로마의 이 속주였던 아시아주의 수도였습니다. 로마에서 출항한 많은 배들이 정박할 수 있는 자연 항구가 있었기 때문에 거대한 항구 도시였고 상업이 활발하게 있었던 중요한 국제 도시였습니다. 신앙적 측면에서 보면 에베소가 어떤 곳이었을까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잠깐 머물렀던 곳이고 3차 전도 여행 때는 약 3년간 머물며 사역을 했던 곳입니다. 바울이 이 도시를 아시아주의 이 선교 센터로 삼기를 소망했고 그 바람대로 복음 전파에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곳이 바로 에베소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를 떠나야 하는 상황이 있었을 때는 대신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남겨두기도 하고 또 사랑하는 영적 아들 디모데를 남겨두기도 하면서 에베소 교회를 잘 돌보도록 했습니다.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라는 말이 나옵니다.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 그 답은 요한계시록 1장 20절에 명확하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이해를 돕기 위해 잠깐 정리하면 일곱 별이란 일곱 교회의 사자다. 여기서 사자는 1차적으로는 지도자를 의미하지만 이 서신서 내용을 꼼꼼히 들여다보면 교회 전체를 향한 메시지이기도 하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 전체를 가리킨다 보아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를 말합니다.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는 당연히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거니신다는 표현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예수님께서 일곱 교회를 두루 살펴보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일곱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자세히 보시면서 각 교회마다 필요한 메시지를 이 사도 바울을 통해 전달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는 예수님께서 과연 어떤 말씀을 전하고 계실까? 칭찬의 말을 먼저 하십니다. 어떤 칭찬의 말을 하시느냐? 첫 번째는 참 수고했다, 고생이 많았다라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 2장 2절 전반부 말씀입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수고했다. 에베소 교회는 타교회의 모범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을 통해 믿음의 뿌리가 깊게 내렸던 결과였는데, 앞에서 말씀드렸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리고 디모데라는 지도자 외에도 아볼로, 두기고 등 이 쟁쟁한 교회 지도자들이 사역을 했던 교회였습니다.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세워졌던 장로들도 많았는데 이들 역시 교회를 위해 얼마나 헌신적으로 섬겼는지 모릅니다. 그 결과 에베소 교회는 이 아시아주에서 소문난 교회였고 복음의 전초기지 역할을 잘 감당했습니다. 많은 이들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 교회가 건강하게 유지되고 있었기에 예수님께서 참 수고했다라는 칭찬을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하셨습니다. 두 번째 칭찬은 잘 인내했다라는 칭찬을 또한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2절 전반부 말씀 다시 보시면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인내와 관련해 요한계시록 2장 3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잘 인내하고 잘 견뎠다라는 겁니다. 에베소 교회가 무엇을 인내하고 무엇을 잘 견디어내었을까? 교회를 향한 핍박을 잘 견디고 잘 인내했습니다. 사도행전 19장을 보시면 그 핍박의 한 예가 나옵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전도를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교회가 부흥했고 놀라운 것은 도시의 우상 숭배가 점점 줄어들었는데요. 에베소 사람들이 주로 섬기던 우상이 이 아데미 여신이었습니다. 에베소 도시의 수호신이었고 그 아데미를 섬기는 큰 신전이 에베소에 있었는데 이 바울의 왕성한 전도로 아데미 우상을 만들던 사람들의 생계가 위협을 받을 정도로 이 우상 숭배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수입이 급감해버린 거죠. 그래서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은을 사용해서 신전의 그 축소 모형을 만들어 팔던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에베소 시민을 선동해서 반기독교적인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급기야는 에베소의 지도자가 나서서 폭동을 다행스럽게 막았지만 교회를 향한 대표적인 핍박 사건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디 이뿐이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사회 경제적인 차별을 받았던 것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믿음을 잘 지키고 인내했습니다. 이 모습을 예수님께서 칭찬하셨던 겁니다. 잘 인내했다. 세 번째 칭찬은 거짓에 속지 않고 진리를 잘 지켰다라고 칭찬하십니다. 에베소 요한계시록 2장 2절 후반부 말씀입니다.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악한 자들이란 이 에베소에서 활동했던 거짓 사도들 또는 거짓 교사들을 가리키는데 이들 중 대표적인 사람이 니골라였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6절에 언급되어 있는데요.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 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니골라가 과연 누구냐? 사도행전 6장을 보시면 초대교회 7 집사가 세워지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니골라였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이후 영지주의에 물들었고 방탕한 삶을 살고 우상 숭배를 하면서 믿음에서 떨어져 나간 인물이 있는데 이 사람이 바로 니골라였던 겁니다. 이 니골라를 추종하며 따르던 사람들, 이 니골라당이 에베소에 많았던 겁니다. 그런데 그들의 영향력을 뿌리치고 믿음을 잘 지켰다라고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 칭찬해 주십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칭 사도라 하는데 아닌 자들, 아마도 예루살렘에서 온 거짓 유대주의자들의 유혹도 에베소 교회가 그 영향을 받지 않고 건전한 믿음을 잘 유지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에베소 교회를 칭찬했습니다. 그러나 주의 칭찬만 받았으면 좋으련만 주님으로부터 책망도 들었습니다. 어떤 책망을 들었을까요? 처음 사랑을 회복해라. 이 책망을 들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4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 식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형제 자매들 서로에 대한 사랑이 식어졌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다양한 핍박을 견디다 보니 삶이 빡빡했던 거죠. 또 많은 거짓 사도들, 거짓 복음들을 분별하고 가려내다 보니 서로 의심하면서 때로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과정에서 사랑이 식어졌습니다. 교리적으로는 칭찬할 만한 건전성을 유지하긴 했지만 그 과정에서 사랑과 은혜가 식었고 교회가 다소 메말라갔던 겁니다. 이 부분에 관해 주께서 책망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처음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지 예수님께서 구체적인 방법을 친히 알려주셨는데 요한계시록 2장 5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세 가지 방법을 알려주시는데 생각을 해라, 그리고 회개해라, 그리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 세 가지 방법을 말씀해 줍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가장 먼저 생각하라 라고 주께서 명령합니다. 사랑을 잃어버린 원인을 잘 분석하고 찾아내라는 뜻입니다. 어떤 질병이든 정확한 진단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 이어서 제대로 된 처방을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범하는 죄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왜 이 죄를 반복해서 끊어내지 못하고 계속 짓는지 그것에 관해 생각하고 분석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왜 처음 사랑을 버렸는지, 언제부터 버렸는지에 관한 명확한 생각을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이어서 바른 처방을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주께서는 회개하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진단을 했으면 즉시 처방하라는 말씀입니다. 문제 발견했으면 즉시 수정하고 그 자리에서 돌이키라는 겁니다. 어쩔 수 없지라며 그냥 그대로 계속 살지 말고 계속해서 같은 잘못을 범하지 말고 생각과 마음을 바꾸고 태도를 수정하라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하면 사랑의 마음, 잃어버린 은혜의 마음을 내 마음 가운데서 회복할 수 있을지에 관해 실제적인 방법을 강구하고 기도를 하고 해결하기 위해 힘쓰고 애쓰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는 처음 행위를 가지라는 겁니다. 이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감격하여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가득했던 때, 모든 형제들을 서로 주 안에서 사랑했던 그때를 기억하고 그 사랑을 회복하고 다시 가지라는 겁니다. 말로만 사랑한다 말하지 말고 진심으로, 말로만 사랑한다 말하지 말고 행동과 실천하는 그 사랑, 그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참 부담되지만 주께서 우리를 책망하실 때 그것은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책망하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 19절 전반부 말씀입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여러분, 주께서 우리를 책망하고 징계하시는 이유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 이렇게 그냥 놔두면 안 될 것 같아서 상황이 더 악화되지 않도록 우리를 바른 길, 생명의 길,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주께서 우리를 책망하십니다. 책망하는 이유를 요한계시록 2장 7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하나님의 낙원으로 인도하고 우리로 하여금 생명나무의 열매를 반드시 먹도록 하기 위해 주께서 우리를 책망하십니다. 이 본문 보시면 1차적으로 에덴 동산과 에덴 동산에 있었던 생명나무를 연상케 하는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생명나무를 가리킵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해 접근이 금지되었던 생명나무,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은 누구든지 언제든지 가서 그 열매를 먹고 영생을 누리는 날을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낙원에 이르러 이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길 간절히 바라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께서 우리를 책망하실 때가 행복한 때입니다. 책망의 소리가 아예 들리지 않으면 우리는 신앙적으로 죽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말씀을 들을 때 우리를 향한 사랑의 책망 소리가 들린다면 언제부터 내가 이렇게 되었는지, 왜 이렇게 되었는지를 점검하고 회개할 것은 즉시 회개하고 하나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회복해서 반드시 주께서 주실 생명나무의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반드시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책망의 소리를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혹 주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면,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지 오래되었다면, 하나님 다시 한번 이 마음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옵소서. 회개할 것은 즉시 회개케 하시고 말로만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반드시 실천과 행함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는 축복, 하나님의 낙원에 거하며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는 그 축복을 우리가 반드시 누리는 복된 삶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2월 한 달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흩어져 있는 모든 수유동교회 성도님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것을 주께 의탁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